아니.. <laughs> 아빠가 좋아하는 거 아빠가 좋아하는 거? 아빠가 좋잖아 거기 뭐 하는 덴데? <laughs> 우리다까 이럴까? 멍멍이. 멍멍이다, 멍멍이. 멍멍이. 어머. 왜 멍멍이가 있죠? 어, 멍멍이도 산책하는 중이래. 왜? 멍멍이도 날씨가 좋아서 산책하러 나왔대. 음. 저 노래까지 나니까 더 좋지? 왜떠왜 가지? 강이는 왜 도망가지? 그이 친구들 어, 친구들 있는데 왜 도망가지? 강이가? Through the highways, till my shadow turns the sun. 어 사람은 이사리은이어 갑자기. 사람은 나가람은이 사람은 이가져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아 사람은 아 사람은 이아람은이사이